다음은 구글 설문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어, 눌러서 구글 폼을 찾아도 되고요. 만약에 없는 경우는 구글 설문지라고 검색창에 치시면 바로 해당 홈페이지로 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주소창에도 적을 수 있는데요. 구글 Docs 중에 하나인 구글 폼이기 때문에 docs google dot 하고 document라고 치면 구글 문서로 가는 거고요. 어, 여기서 스프레드시트라고 치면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가는 거고, Forms라고 치면 구글 설문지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쳐서 어, 플러스 버튼으로 새 설문지를 만듭니다. 여기서 보시면 제목과 그리고 해당 내용에 대한 질문 그리고 옵션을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저녁 식사 메뉴는 이라고 질문을 넣고요. 객관식으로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저녁 식사 메뉴는 김치볶음밥, 김치찌개, 삼겹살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어, 간단하게 하나의 설문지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설정창에서 어떻게 그 사람들한테 공유를 할 것인지를 어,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설문을 할 대상에게 어떻게 할 것이냐 선택하는 것이죠. 여기서 응답 횟수를 일 회로 제한할 것이냐, 제출 후에 수정하게 할 것이냐 라는 등의 설정은 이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질문에 대해서 설문 대상이 설문을 할, 설문을 한 결과가 한 곳에 모이게 되는데요. 이 오른쪽, 이 위쪽에 질문 옆에 응답을 누르면 어떤 응답이 왔는지를 한 번에 개요를 볼 수가 있고요. 우측에 스프레드시트 만들기를 누르면 새 스프레드시트를 만들 것인가, 기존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할 것인가. 저는 새 시-, 스프레드시트를 만들면 자동으로 스프레드시트 하나가 완성이 되고 실시간으로 타임스탬프, 응답자가 응답하는 시간에 따라서 어떠한 답을 작성을 했는지가 누적되게 됩니다. 이것으로 간단히 설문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